현재 트럼프 행정부가 한국에서 잇따라 들려오는 사상 초유의 소식의 경악과 충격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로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한류가 트럼프의 관세 부과마저 무용지물로 만들 만큼 역대급 성장을 기록하고 있는 것에 더해 카자흐스탄에서도 그 어떤 강요와 강압 없이 천문학적인 자원 개발권을 한국에 도맡기는 상황이 벌어졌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해 미국의 대표적인 경제매체로 잘 알려진 씨엔비씨는 전 세계를 상대로 펼치고 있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위협이 한국 경제 또한 짓누르고 있지만 놀랍게도 케이팝의 성장은 절대 막을 수 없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다며 이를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먼저 이 매체는 현재 성장세가 둔화되고 있는 한국 경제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원화가치 하락과 정치적 불확실성마저 겹치면서 매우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이 매체는 여기에 더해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부과 위협이 더해지면서 한국 기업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미국 매체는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한 산업만큼은 두드러진 성과를 보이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케이팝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올해 들어 네 개의 주요 케이팝 기업 주가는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삼 퍼센트까지 상승했으며 이는 삼월 사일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의 오 점 삼구 퍼센트 상승률과 코스닥 지수의 팔 점 팔 퍼센트 상승률을 크게 웃도는 성과다. 특히 하이브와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올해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하기도 했다. 하이브는 글로벌 슈퍼그룹 비티에스를 비롯한 여러 아티스트들을 보유한 가장 큰 케이팝 기획사이며 코스피 블루칩 지수에 포함되어 있다. 이번 주가 상승은 이천이십사 년과 극명한 대조를 이룬다. 지난해에는 앨범 판매 부진으로 인해 기업들의 수익성이 악화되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올해 들어 이러한 흐름이 완전히 반전되었다.
이 매체는 케이팝을 비롯한 한국의 문화산업이 이처럼 승승장구를 거듭함으로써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데 이는 다른 산업에 비해 미국의 관세 위협에 직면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바로 많은 한국 기업들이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부과 가능성을 걱정하고 있지만 한류 산업은 이 문제에 영향을 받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매체는 관세에 대한 한국의 우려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에서 비롯되었는데 최근 그가 외국 제품에 대한 새로운 상호 관세를 부과할 것을 시사함으로써 철강과 알루미늄을 비롯해 자동차와 반도체를 생산하는 한국 기업들이 큰 타격을 받지 않을까 크게 우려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씨엔비씨는 한국의 경우 이미 아시아 국가들 중 미국과의 무역 불균형이 가장 큰 편에 속하는 만큼 관세가 높아진다면 한국산 수출품의 미국 시장 가격이 훨씬 비싸질 가능성이 크다고 지적했습니다. 따라서 이 매체는 현재 한국의 경제부처 인사들과 기업인들이 미국을 방문해 미국 정부 측과 관세 면제를 협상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미국 매체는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케이팝은 이러한 상황과는 별개로 트럼프의 관세 부과가 전혀 적용되지 않는 만큼 이러한 불확실성 속에서도 계속해서 성장을 구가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매체는 케이팝 기업들의 주가가 상승한 또 다른 주요 요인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인기 아티스트들의 복귀라고 보도했습니다.
비티에스는 이르면 유월부터 완전체 활동을 재개할 예정이며 블랙핑크는 올해 하반기 월드투어를 계획하고 있다. 블랙핑크 멤버 사이는 이천이십삼 년 개별 계약이 만료된 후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와 재계약을 하지 않았지만 그룹 활동은 여전히 와이지 엔터테인먼트가 관리하고 있다.
뿐만 아니라 이 매체는 올해 케이팝 기업들의 거침없는 성장이 예측되는 또 하나의 요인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중국 시장의 재개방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지난 이천십칠 년 당시에 한국이 미국의 미사일 방어 체계를 배치하자 중국 정부가 이에 대한 보복 조치로 한류 콘텐츠에 대한 금지령을 내렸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주요 소식통 보도에 따르면 최근 중국이 한국과의 관계 정상화를 노리고 이르면 오월부터 이러한 금지를 해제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보도했습니다. 따라서 이 매체는 중국의 한한령이 해제될 경우 중국에서 한국 아티스트들이 다시 콘서트를 열 수 있게 된 만큼 거대한 한류팬 시장을 형성해왔던 중국 시장에서 막대한 이익을 달성하게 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시장 분석가에 따르면 이번 조치를 통해 케이팝 앨범 및 콘서트 티켓의 판매가 증가할 뿐만 아니라 굿즈와 스트리밍을 비롯해 팬 플랫폼 등 관련 사업의 수익도 함께 증대될 것으로 전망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시티 애널리스트들은 지난해 십일월 보고서에서 케이팝 산업에 대해 긍정적인 전망으로 전환했다고 밝히며 빅포 기획사의 총매출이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십일 퍼센트 이상, 이천이십육 년에는 약 십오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현재 한국이 전반적으로 경제 및 정치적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으면서도 케이팝 산업은 희귀한 성장 분야로 자리 잡고 있다며 큰 감탄사를 터뜨렸는데요. 이 매체는 최정상급 아티스트들의 복귀에 더해 관세 부과 위험이 없고 중국 시장 재개방이라는 호재까지 더해진 케이팝 기업들이 시장의 어려움을 뛰어넘고 지속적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만큼 세계 각국이 이를 면밀히 따라 배울 필요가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매체의 이 같은 보도에 더해 최근 카자흐스탄 정부가 미국과 중국 대신 한국을 상대로 사상 초유의 광물 동맹을 추진하고 나섰다는 특집 뉴스가 터져나오면서 현재 상식 밖의 강압을 통해 우크라이나를 상대로 희토류 자원을 강탈하려는 트럼프 대통령을 곤혹스럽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관련해 중앙아시아의 유력 매체인 더 타임스 오브 센트럴 아시아는 미중 갈등이 첨예화되고 있는 가운데 최근 카자흐스탄 정부가 이례적으로 자국의 리튬 자원 개발권을 한국에 통째로 도맡기고 나섰다며 이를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최근 서울에서 열린 한 카자흐스탄 전략광물 투자회의에서 카자흐스탄 외교부가 다소 파격적인 입장을 발표하고 나서면서 현장에 참석한 많은 관계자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카자흐스탄은 첨단 산업과 지속 가능한 경제 발전에 전략적으로 중요한 자원인 리튬의 탐사와 채굴 및 가공 분야에서 한국과의 협력을 확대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다. 이번 행사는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의 지원으로 개최되었으며 현대산업개발과 포스코인터내셔널 그리고 엘엑스인터내셔널 등 주요 한국 기업에 더해 서울대학교와 부산대학교 학자들이 참석했다.
이 매체는 카자흐스탄 정부의 이 같은 발표를 통해 한국은 최근 탐사가 끝난 카자흐스탄 동부 지역의 바켄노의 리튬 광산뿐만 아니라 카자흐스탄에 매장된 대부분의 리튬 자원을 개발하고 채굴할 권리를 갖게 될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이 매체는 한국지질자원연구원 주도로 탐사가 이뤄진 바켄노의 광산은 당초 예상했던 것보다 상당량의 리튬이 매장되어 있는 것으로 조사된 만큼 앞으로 성공적인 개발이 이루어진다면 양국에 막대한 이익을 안겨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해당 지역은 과거 탄탈룸을 채굴하던 곳으로 탄탈룸이 리튬 및 세슘과 함께 존재하는 경우가 많다는 점을 착안하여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부터 카자흐스탄 정부의 요청을 받아 해당 지역을 조사하기 시작했다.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이 인용한 카자흐스탄 측 자료에 따르면 해당 리튬 매장지는 약 백오십칠억 달러 규모의 자원이 들어있는 것으로 추정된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전방위적인 압박과 상식 밖의 위협을 통해 우크라이나에 매장된 희토류 자원을 강탈하려는 트럼프 대통령이 현재 국제사회로부터 거센 비판을 받고 있는 것과 달리 한국은 그 어떤 강압과 무력을 사용하지 않고서도 카자흐스탄에서 막대한 양의 자원을 확보하게 됐다며 크게 놀라워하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하지만 이 매체는 카자흐스탄이 자국의 천문학적인 자원 개발권을 한국에 전적으로 맡기고 나선 것은 그럴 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바로 두 나라가 오랫동안 상호우애와 동반성장의 원칙에 기반해 진심 어린 경제협력을 추진해왔던 만큼 카자흐스탄의 자원개발 역시도 당연히 한국이 도맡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 매체는 천구백구십이 년 수교 이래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강화해온 한국과 카자흐스탄은 상호 보완적인 경제 구조를 바탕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하고 있고, 특히 최근에는 핵심 광물 자원 분야에서도 다각적인 협력을 추진하면서 전 세계로부터 큰 주목을 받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경제적인 측면에서 놓고 봤을 때 카자흐스탄은 중앙아시아에서 한국의 최대 교역국이자 투자 대상국으로서의 위상을 지니고 있고, 이와 더불어 한국 또한 카자흐스탄의 사 대 교역국 중 하나로 자리매김할 만큼 서로 중요한 존재로 인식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자동차 산업 분야에서의 협력이 두드러지는데 이천이십일 년에 현대자동차가 카자흐스탄에서 위탁 생산을 시작한 것에 이어 기아자동차 역시도 올해 조립공장을 완공함으로써 한국 자동차의 중앙아시아 진출에 있어 카자흐스탄이 중요한 발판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온 이 매체는 카자흐스탄 정부가 미국과 중국 대신 유독 한국을 상대로만 광물 개발권을 맡기고 나선 것은 두 나라의 돈독한 동반자관계 외에도 세 가지 요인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먼저 한국은 세계 최고의 기술력과 자원개발 경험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한국이 광물 자원 개발에 필요한 기술력과 경험을 보유하고 있는 만큼 카자흐스탄의 광물 자원 개발 효율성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한국은 상호 보완적인 산업 구조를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카자흐스탄은 풍부한 자원을 보유하고 있고 한국은 이를 가공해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첨단 산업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두 나라의 이러한 상호 보완적 관계는 광물 협력을 강화하는 것뿐만 아니라 경제 성장도 촉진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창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두 나라의 신뢰와 파트너십이 가장 결정적인 요인으로 부각되고 있는데, 그도 그럴 것이 오랜 기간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해온 한국과 카자흐스탄은 여러 고비가 발생할 때마다 서로 일치된 입장을 통해 다양한 협력 모델을 제시해왔던 만큼 핵심 광물 개발권을 한국에 맡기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한국과 카자흐스탄의 이 같은 긴밀한 광물 동맹이 향후 양국의 경제에 어떤 시너지를 창출할지 귀추가 주목된다고 보도했습니다. 구네스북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